안녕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물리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어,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그 속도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이 문자나 기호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해석을 할 때 조금 놓치는 해석이 있어서 그거를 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주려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 사 번 문제에서는 디귿만 좀 해결을 하면 될 것 같은데 문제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A라는 질량이 M인 물체가 정지해 있는 질량이 오엠인 B의 물체를 향해 플러스 X방향으로 운동하다가 정면으로 충돌을 한대요. 자, 그러면 A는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태니까 속도가 있을 테니까 브이에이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속도는 방향이 있으니까 지금 오른쪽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선생님이 플러스 브이에이라고 쓸게요. 그리고 나서 이때 이 운동하는 A의 운동량을 P라고 했으니까 P는 어, 엠브이에이가 되겠죠. P는 엠브이에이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B는 정지해 있다고 했으니까 이 B의 처음 속력은 영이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충돌을 합니다. 자, 충돌을 했더니요. 지금 A는 속력이 바뀌었을 텐데 문제는 얘 속력을 브이에이 프라임이라고 했을 때 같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반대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데 아직 그 부호를 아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B도 속력이 바뀌었을 텐데 당연히 움직였겠죠. 그래서 브이비 프라임이라고 놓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어, 운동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반응, 어, 충돌 전의 운동량의 합과 충돌 후의 운동량의 합이 같아야겠죠. 그러면 왼쪽을 충돌 전, 오른쪽을 충돌 후라고 가정을 하면 자, 충돌 전의 운동량은 엠브이에이였어요. 그리고 B는 영이었겠죠. 얘가 충돌 후의 운동량, 질량은 안 변할 테니까 엠브이에이 프라임 그리고 오엠 브이비 프라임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일단 충돌을 해서 어, A가 B를 밀쳐내면 지금 A가 B를 잡고 미는 힘이 있기 때문에 충격력이 있기 때문에 어, 이 어, B의 물체의 운동은 오른쪽으로 이동할 거니까 플러스로 놓으시면 되고 A의 물체의 운동을 아직 아는 상태가 아니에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 해석상의 문제가 생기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문제에 보시면 충돌 후에 운동량의 크기가 B가 A의 세 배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어, 충돌 후에 여기다 쓸게요, 선생님이. 충돌 후에 운동량의 크기면 A의 운동량도 있을 거고 B의 운동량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B의 운동량은 이 A의 운동량의 세 배가 된대요. 그럼 이 충돌 후의 조건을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크기를 물어볼 때는요, 방향이 필요가 없잖아요. 지금 여기에 어, A라는 물체가 충돌 후에 이 방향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크기로 생각해서 이 문제의 속도를 먼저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삼 곱하기 충돌 후에 A의 운동량이면 엠브이에이 프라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충돌 후에 B의 운동량이면 오엠브이비 프라임이 되겠죠. 자, 이거는 지금 크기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그럼 크기만 물어본다고 가정을 하면 당연히 브이에이 프라임은 브이비 프라임하고 얼마의 차이가 나냐 하면 삼분의 오 배가 차이가 나요. 다시 말하면 크기상으로 따졌을 때 나중에 A의 속력이 나중에 B의 속력보다 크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A가 B 뒤에 있다가 B를 치고 충돌을 한 후에 그 다음에 B를 따라가려면 속력이 B보다 느려야 되고요. 지금 여기 해석하는 것처럼 이 A가 B보다 속력이 빠르려면 충돌한 후에 멈췄다가 A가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는 이런 경우의 수가 나와요. 그럼 여기서 해석할 때는 아, 충돌 후에 A는 방향이 바뀌었구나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이 여기 물음표라고 써있는 여기에다가 충돌 후에는 얘가 마이너스의 부호를 갖는다는 거를 인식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우리 친구들? 예. 그러니까 뭐가 중요했었냐 하면은 어, 충돌 후에 A의 방향을 알지 못했지만 이 속도를 구할 때 A하고 B의 속도의 크기만 구한다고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안 쓰고 그냥 쓰면 된다는 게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였어요. 자, 이제 이 상황에서요. 다시 이제 요 처음의 식을 조금 확장을 해보면은요. 자, A의 처음 운동량은 엠브이에이겠죠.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M 그리고 브이에이의 프라임 더하기 그 다음에 어, 디귿번에서 물어보는 건 충돌한 후에 A의 운동량의 크기라고 했으니까 충돌한 후에 A만 알면 되니까 이 브이비 프라임을 이 A에 대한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럼 당연히 브이비 프라임은 오분의 삼, 그 다음에 브이에이 프라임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오엠 곱하기 오분의 삼 브이에이 프라임이라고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엠브이에이는 자, 이 오 지워지면 마이너스 엠브이에이 prime하고 플러스 삼 엠브이에이 prime이니까 이 엠브이에이 prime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충돌 후의 운동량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충돌 후에 운동량은 M 곱하기 충돌 후에 브이에이 prime의 속력을 구하면 이게 운동량이에요. 그러면 얘를 가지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브이에이 prime을 우리가 알고 싶으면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렇죠. M 지워지고 이분의 일 브이에이로 쓰시면 되겠죠. 확인되셨죠? 그러면 이 브이에이 prime 대신에 여러분들이 M 곱하기 이분의 일 브이에이를 쓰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충돌 후에 A의 운동량은 이분의 일 엠브이에이가 나와요. 그런데 여기 맨 위에 엠브이에이는 P라고 했기 때문에 얘를 다시 쓰면 이분의 일 P라고 해서 요 디귿번이 맞는 문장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사 번 문제 어렵진 않았는데 어, 방향을, A의 방향을 알지 못했을 때 그냥 속도는 크기만 먼저 구해놓고 그 속도의 크기를 가지고 아, B보다 빠를 수 없다. 그런데 B보다 빠르다고 나왔으면 방향이 반대구나 하고 그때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는 게 꿀팁이었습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 물리 문제가 도움이 좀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해서 푸시고요. 한번 듣고 풀다 보면 또 혼자 풀 때 이해가 안 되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안 막힐 때까지 반복 연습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